오공이가 보기 힘든데 스페셜 프로 에디션은 더 보기 힘들어요. 바로 커튼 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비엠 수달입니다. 오늘은 되게 스페셜하고 특별한 차량을 한번 출고해 볼까 하는데요. 아, 오늘 아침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아침에 제설 작업하는 혼났거든요. 너무 멋있죠? 와. 하지만 아침에 제설 오늘은 진짜 스페셜하고 특별한 차 한번 바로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X5 오공이를 한번 출고해 보겠습니다. 오공인데 프로 스페셜 에디션. 일반 오공이랑은 일단 컬러부터 다릅니다. 아, 되게 멋있죠? 네, 컬러부터 다르고 캘리퍼도 다르고요. 이 컬러는 드라빗 그레이라고 해서 아이포라던가 엑스파이브라던가 이런 이제 스페셜 한정판으로 되어 있는데 진짜 구하기 어렵고 진짜 어렵게 잡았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예약할 때 대기열이 떴는데 이게 선착순으로 티켓팅 하듯이 잡는 방식인데요. 근데 <laughs> 대기열이 나왔는데 제 손님의 아드님이 성공을 하셨고 저는 실패. 실제 보면은 되게 펄감도 있는데 너무 멋있습니다. 이번 이제 신형 변경된 라이트 모델, 네. X5 오공이 손님이 곧 차량 받으러 오신다고 하는데 한번 안내 좀 드리겠습니다. 외장 컬러는 드라빗 그레이에 안에는 아이보리 시트고요. 오공이는 이런 이제 프로 스페셜 에디션 같은 경우는 컬러가 되게 희귀하기도 하고 Iconic Glow라고 해서 이렇게 폭포수처럼 떨어지는 이제 이런 조명 방식을 채택하고요. 네, 신형 라이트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화살표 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고성능을 상징하는 이제 M 브레이크라고 해서 레드 캘리퍼가 적용되어 있고요. 네, 오공이 하이브리드니까 이렇게 여시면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충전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안에 보시면 와, 와, 정말 멋있죠? 안에가 베이지 컬러예요. 그래서 이제 밖에는 어둡고 안에는 화사하고, 네, 와, 너무 멋있어요. 정말 화사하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하세요. 아, 이런 한정판의 상징인 이제 M 시트벨트. 시동을 한번 걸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시동 걸면은 이 모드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이제 스포츠 모드 있고요. 스포츠 모드 하면 이렇게 계기판이 바뀌고 배기음 들리나요? 그리고 일반 하이브리드 모드, 네, 조명 진짜 멋있네요. 그리고 이제 이 라디오라던가 이 노래를 들으면은 이 차량은 또 진가를 알아볼 수 있죠. 음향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바우스 앤 윌킨스입니다. 바로 한번 들어볼게요. 그리고 이런 회오리 스피커, 바우스 앤 윌킨스의 또 상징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 차는 후륜조향까지 들어가 있다는 점. 자, 전체적으로 이런 실루엣을 가졌습니다. 전체적으로 블랙의 느낌이 많이 나고 약간 금빛도 좀 도는 것 같아요. 엄청 고급스럽고 진짜 보기 힘든 차여서 이렇게 오랜만에 또 유튜브에 올립니다. 와, <laughs> 예쁘죠? 전체적으로 이 앞에 있는 그릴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 무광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일반 것도 좀 다르죠. 그러니까 무광 그릴이란 것도 좀 다르고. 근데 이 차는 진짜 국내에서 몇 대 없을 거예요. 클릭을 했는데 대기열 이 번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어떡하냐.
네.
왜냐면 또 오래 기다리셨으니까.
네.
저희가 또 팔월 달에 뵀는데, 근데 안 돼가지고 망연자실하고 있는데 조금 있다가 한, 한 삼십 분 지나서 갑자기 메일이 하나 딱 오더라고요.
네.
설마 했는데 진짜 잡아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저도 근데 마음적으로 은혜를 졌습니다.
네. 아유.
진짜로. 근데 그런 사연이 있으니까 너무 좀 담고 싶었고, 그러면은 차 한번 편히 보시고, 아, 보러 가시기 전에 잠시만요. 제 친구가 꽃집을 하거든요. 루나즈 플라워. 네. 근데 꽃집에 요청해서 선물 받고, 여기 메시지 카드가 잘 보일까요? 여기. 네. 고객님 생일날 비엠더블유 오너가 되신 거를 축하드립니다. 전화 한번 해드릴게요. 고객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laughs> 꼭 받으시고요.
어머나, 너무 감사해요.
제가 근데 메시지 카드도 적어놨거든요. 네.
아우, 예.
메시지 카드도 이제 고객님이 생일날 비엠더블유 오너가 되신 거 축하드립니다 해서 딱 보니까 딱 생신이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laughs> 근데 겸사 이제 꽃 받는 일이 또 자주 있진 않지만 또 받으면 또 기분 좋잖아요.
네. 아유. 예, 예.
네, 이제 출고 끝났고요. 고객님 이제 가신다고 하네요. 리본은 이제 다음 손님들을 위해서 이제 회수. 네, 오랜만에 영상 찍으니까 어색하기도 한데 고객님이 차를 이제 잡아주셔가지고 진짜 이렇게 인연이 됐죠. 진짜 한 오 개월 기다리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고요. 네, 고객님 조심히 가시고요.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네, 그러면 다음에도 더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